야, KT 롤스터. <laughs> 비록 절반이 절반이 바뀌었지만 민재야 힘내렴.
승리했을 때 보면 양 미드를 중심으로 얘기는 정말 많이 나왔었지만 다른 선수들이 같이 해줬을 때 결국 그게 매치 승리까지 연결이 됐었거든요.
윤수 화이팅. <laughs> 아, 얘네 서포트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폴로랑 피터 정말 웃음 나오는 조합이다.
맞죠? 뭐 누군가 한 명에서 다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경기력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이게 부족.
특히 팀이 지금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지표로 봤을 때는 참 많은 것들을 좀 해줬다는 게 <laughs> 나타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예전부터 표현들이 많았잖아요.
아, 비디디 <laughs> 솔킬 이등아 눈물 나. 아, 킬관여율 어떡할 거야.
뭐 뭘 뭐 어떻게 한다,
들어
아니, 얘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뭐 들어 올린다, 뭐 통나무를 든다. 요즘 또 우주를 든다라고까지 하는데
클로저랑 비디디한테.
많이들 인터뷰를 했었을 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좀 아, 교체가 될 것 같은데 top이 그래서 어, top부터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머리 잘랐나 보다. 머리 자르, 머리카락 자르고 오셨나 보다. 저번에는 약간 홍합에 물리기 직전이었는데, 그쵸?
모건 선수도 한동안은 강점이 드러나지 않나 했다가 레넥톤이나 피 바꿔서 나온 만큼 그 모습 모건 상대로 보여줘야겠죠.
민재 어이예요. 민재 <laughs> 어이라고.
LCK 첫승 기록했으니까.
그렇죠.
네.
또 신구의 조화가 이뤄진 팀들이 많고 특히 신인
민재야 힘내. 네, 맞아요.
케이티도 지난번 경기 또 인상 깊었던 선수 하나가 또 커지잖아요.
신민재 어이예요.
그래서
파덕 화이팅!
눈도장을 찍어야 되거든요, 지금.
박석현 화이팅!
맞아요.
터진 데서의 시너지까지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뭐야?
맞아요.
<laughs> 윤수 뭔가 즐거워.
유일한 게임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서포트도 중요합니다.
윤수 뭐가 그렇게 재밌을까?
이 폴로 선수 활약에 대해서도
명가기 때문에 더 높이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 같은 경우도 오늘 경기 이후에 이번 주에 또
코돈빈 보여주세요. 와, 근데 코돈빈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안 늙으시는 것 같아요.
참 여러 가능성
<laughs> 보고 보여줬던 데이터도 있으니까.
자, 밴픽 시작합니다.
맞아요. 예.
네,
딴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딴딴 딴딴.
어쨌든 그렇다는 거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양 팀의 일 세트 밴 픽 준비.
나피리는 굳이? 어,
아,
와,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군요.
아, 바이가 좋지. 그, 저는 약간 지금 개인적으로 나피리보다는 바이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냄새가 났어요. 음, 내가 먼저 들어볼게.
음, 일단 아지르로 클로저 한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럼블도 풀렸네. 럼블, 뭐, 스카너, 스카너?
비디디도 사일러스로 활약도 했었고 빅토르라는 대응픽도 어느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니면 아리도 지금 좋고요.
그렇죠. 그냥 먹어두면은 한타는 무조건 어느 정도 보자. 세주아니 스카너 같은 것도 신짜오도 있고 다.
아, 요네네요.
와,
오, 이거 와.
와, 요네 너무 오랜만이다.
야,
어, 이러면은 세주아니를 뺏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저 보여준 거는 이거는 꿍꿍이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그 꿍꿍이 일단 세주아니는 뭐
세주아니. 암바사.
와우.
암베사까지 가는데
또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도 같이 좀 세게 맞댔는데
스카너. 아, 릴리아.
음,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쪽의 노림수 같네요.
유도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일단 누가 쳐맞아줄 친구가 있어야 되기는 합니다.
준비된 상황들이 이제 하나. 자, 이어지는 두 번째 ban phase.
지금 둘 다 bottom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뭐 이
음.
일단 미포를 니네가 안 할 거면은 굳이 밴할 필요가 없어.
연계되는 픽들이 많아서 그러네.
자, 이번 시
는 없긴 한데 예.
미포해 그냥!
아무래도 서포 티어 픽들도 살아있기 때문에
그게 맞아! 미포하자.
중에 뭐 알리스타가 인기는 좀 많겠지만
그치 그치.
음.
미포 해야겠지?
딱 미포 들어가면 예쁘긴 해요. 그냥 딱 적당히만 쏴도 지금 화력들이 오가 이어지네.
니네가 밴 안 한 거잖아. 맞아 아니야. 자야라칸 나오려나요? 브리온에서는 약간 굳이인가?
알리스타를 내준다 하더라도 라칸 같은 픽도 있고 굳이 더 가면 렐도 있으니까요.
아니면은 뭐 카이사? 자야락 자야?
어? 세트로 가져가나요 혹시?
근데 여러분 저 진짜 약간
자야라칸. 네.
음,
약간 늘었나봐 보는 게 바로 맞췄음.
합니다.
뭐야? 도당이 뭐야? 이러면 나올 수 있는 게 렐, 알리스타.
뭐 제일 무난한 건 당연히 알리스타긴 한데
어.
피터.
일단 맞아줄 친구가 필요하긴 하지.
그냥 아,
알리스타.
음, 이게 안 나오는 데는 이게 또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근데 단단한 애가 필요하긴 해. 근데 알리스타도 많이 쳐맞으면 말랑카우 되긴 하는데
맞아요.
알리스타로 갔습니다.
들이미는 조합이었으면 더 효과적이었.
세주아니만 잘 뚫어보자.
케이티 조합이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을 확률도 좀 있다고 생각해.
어, 나 많은 거 안 바래. 첫 번째, 세주아니 피 빨리 깎기.
사이드 쪽에서 암베사라든가 뭔가 좀 유기적으로 전반적으로 좀 역할이 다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두 번째, 자야 성장 못하게 하기. 세 번째, 아지르 사이드 안 주기.
전체적인 챔피언들을 봤을 때 좋아하는 챔퍼스를 많이 둔 것 같아요.
네 번째, 민재 라인전 이기기.
맞아요. 그 과정에서 약간 이번 판의 포인트 같습니다.
많은 거 안 바라죠? 아니 이거는 많은 거 안 바라잖아요.
비슷하게 기세를 올리고 있는 팀끼리 부딪혔을 때 필요한 그 부분에 대해서 양
케이티 하나 둘 셋, 케이티 화이팅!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젠지, 한화생명 e스포츠 최고는 쭉 나오는 상황이라
진짜 오 위면 진짜 많이 안 바란다. 작년에 일 등 하라 그랬어요.
음.
뭐 여러 측면에서 어쨌든 오늘 경기 승리 없이는 또 힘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 그래도 많이 봐줬다. 미포 오 연패. 어머, 정말 다양하게 졌네.
좋은 픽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오늘
민도 물렸을 때는 생각보다 되게 허무하긴 해서
아무래도 지금 피어리스라.
음, 타겟팅이 좀 잘 됐습니다.
미포 이번 주 내내 진 거잖아. 뭐야.
조합을 좀 타긴 타죠.
민재야 힘내요.
자, 이번
<laughs> 어, 어이라고! <laughs> 아니 아니라고!
계속 뭐 캐스팅 모건에게 뒤를 좀 꽂고 있습니다.
신민재는 엘지 트윈스 선수라고.
일단 사냥하고 바이게 쪽에 있고 계속해서 이 예.
심지어 우리 방 <laughs> 케이티 위즈 응원한다고.
칼부 쪽 한번.
어, 어 근데
어?
어, 어, 혼자
물렸어요?
서로 파닥이 살짝 걸립니다.
혼자 남았을 때.
잠시만 이거 죽겠는데요?
어,
어,
이거
석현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못 가요.
아, 잠만!
정화라서. 네.
야!
와.
안 돼!
바텀을
토가 올라갔었는데 화들짝 뭐 뒤를
아, 왜 이래? 왜 이래?
오케이 터치는 브리온이합니다.
아, 근데 라칸이 먹어서 다행인 건가?
서즈 입장에서 팔레벨이고.
어쩔 수 없지. 너네가 벌려놓은 거 니네가 메꿔야지.
생각보단 자주 나오는 장면 같아요.
어떡하겠어.
뭔가 합류하는
음.
나는 응원만 해야지.
과정에서 갑자기
자, 그만큼 양 팀의 집중이 잘 유지가 되고 있다는
아, 사 분 되니까 또 <laughs> 바꾸는 것 봐. 아, 미치겠네,
역시 호흡이 좋거든요, 둘이.
네, 지난번에
진짜.
이게 세주아니가 있는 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어,
어, 어, 일단
있어요.
네, 달려들었어요.
네, 그래도
대승적으로 먼저
우리도 알리스타 있어.
빨아들이면서
뒤쪽으로 한번 밀어냈습니다.
오.
모건이 완전 뒤쪽. 아, 이거 완전 물렸습니다.
어!
전멸이 있긴 한데
하지만 이대로 갑니다.
와, 기가 막히게 그게 말이 쉽죠?
야! 아씨, 알리킬.
좀 쉽긴 쉽고 이게 당연히
아, 싫어. 무적 행사까지 먹겠다.
알리사 오고 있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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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bottom bottom 밀렸으니까 해보는 건데
완전
빨리 빨리 빨리
아, 세, 삼 대 일
되나요?
매혹을 맞췄는데
아니잖아.
나 요네인데?
어?
나 요네야.
네. 그래서
뭐해?
하하하하하하하하하. 너 공에 썼어.
어, 쫓아가나요?
멀쩡한데요.
하하하하.
요네 뭐해?
안녕하세요. 하하하, 나 연애야.
뭐해?
너무 예.
오!
어, 그래서
까비. 방금 거 자를 수
비디디가 한번 윽박을
샤, 예,
있었는데
윽박을 제대로
샤우팅으로 샤우팅이죠, 샤우팅 그냥.
조금 아쉽다. 아, 아깝다. 까비.
샤우팅 대결.
키면 이거 아타칸 치죠?
자, 아, 아, 아타칸 친다.
예, 그래서 와야 돼요.
삼식이다 이거.
빨리.
이거
아타칸
아니 지구 반대편에 있긴 하거든요?
개맛있는 거 우리가 먹는다. 아, 아타칸, 아타칸, 아, 아타칸, 아타칸, 아, 아타칸, 아타칸.
순간이동은 지금 클로저 없는데, 예.
어, 어, 어허.
아 이거 아 일단 그래도 버스트가 느리긴 해요.
와보든가. 너네 클로즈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네 명이라도 뭐 막을 만한 힘이 있을 수도 있고.
네.
어, 그러니까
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케이티는 오히려 드리블?
맞아요.
아, 그렇죠.
아지르가 빠졌다는 걸 아니까 요네가 그냥 밀면서 드리블 하면 이득이에요.
그렇죠. 뭐 아타칸 쳐줄 이유가 없는데 그러니까 오케이 브리온이 받아보나요?
그렇죠. 리셋 시키면 되고. 어, 케이티의 운영?
와,
아,
아니,
케이티가, 예, 케이티가 지금 요리조리 운행을 막
그래서 top 쪽?
오니 연애.
경로를 섞어가면서 흔들고 있거든요.
아니 게이득.
거의 뭐 이전 매치를 본 듯한 느낌인데요?
와, 아타칸 칠 테니까 와볼 테면 와든가.
네. 롤러코스터의 그 궤적이 그래 엄청나게 위아래 폭이 크진 않습니다만 부드럽게.
니네 아지르 없지? 이렇게 도발 다 해놓고서는 아지르 내려가니까 어, 수고해, 그거 페이크였어 이러고 요네 야무지게 사이드 먹기.
그래서 미드는 계속 밀고요.
<laughs> 이런 개꿀인데?
top도 박아놓고 정글목까지 다 먹고 있는 비디디가
이제 미포궁은 왔고요.
아, 그냥 돌아가면서 궁 빠지네. 어휴, 진짜 하나만 해라.
그래서 이제 슬슬 어깨를
아직 개빡치니까.
어, 다시?
피고 나가야 할
네,
어, 확인!
오, 와,
어, 잠깐만.
이콜!
와, 비비디 핑퐁 됐고요.
그리고 감미로운 자다가 자 들어가긴
네.
자, 그리고 뒤쪽도 따로.
들어갔는데
한 방, 그렇지!
어, 그리고
오,
그렇지!
네, 허공에 난 네, 약간
클로저가, 클로저가.
그리고 클로저!
어, 와!
클로저가
일단 네, 결국에는 케이티가 밀어내는 그림인데요.
클로저 전멸 쓰면서
그렇습니다.
네, 릴리아도 계속 날뛰고 있고,
암베사 쪽이.
그리고 결국 여기서 모건이 버티고 있는데 모건이
릴리아도 날뛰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릴리아 이속이 빨라서.
잠깐만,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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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아!
오, 암베사가 월식 돌리면서.
그래도 나 릴리아야.
한번
요리 조리 요리 조리 요리 조리.
어, 난, 난 암베사야.
아.
아, 와, 애쉬.
결국 이거를
아니, 이걸 피해!
한 번 더.
아! 하지만 결국 케이티.
영혼 걸린 드래곤
아니, 이걸 사라?
그러면 전리품이 쏟아지죠.
십사 기침.
진짜 밀어냈어요 결국.
그래도 케이티 사용.
활동 그 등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
체력
궁들은 마, 궁들은 좀 많이 빠졌고.
체력
그리고 체력 자체는 오케이브리온이 낮긴 해요.
네.
궁극기 없는 상황에서
어, 다시.
어, 에이치피
어라?
한 방을 잘 때려요.
어!
어, 와, 어,
그러다가 돌려요.
아니,
잡세우고
가비로 자다가 그런데 쌍벌
거즈!
따다다다다다.
와
근데 어, 와, 근데 모건이 모건이
아야!
공건이.
안에서, 어, 모건이 안에서,
모건 모건
와, 공건 살았어요.
아니 모왕, 아니 모왕이 살아나왔고, 모, 모건이 지금 다 리필해
모건 뒤 모건 뒤 모건 또 일단 다시
아니, 암바사 이걸
오면 구도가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전환
사냐고.
비비디도 리필해온다 지금.
네, 지금 리필해 오는 사람들 있고, 그 상태에서 장로는 누가
전에 장롱 장롱 오천
이게 클로저 너무 낮아서.
어떻게 되지? 일단
육천 오천
말이 안 돼, 이게.
앞에서 넘어와요 이제.
요네 오고 안배사오고 같이 와요.
어, 그러면 다시 어,
어, 이게
밀어내고 한 방을 뒤로 밀었는데
앞에다가 가운데서
또 장로를,
뒤로 밀었는데
제발!
장로를,
그리고 여기서
제발!
장로를 밀어냈고
릴리아가 다
오,
결국에 먹었어요.
넘어가요.
누구야?
먹었어요.
암베사가, 오, 어, 케브리온이
이러면 오케이 저축을 해뿌리요. 안 뺏어, 안 뺏어, 안
결국
암베사가,
뺏어, 안 뺏어. 일로 와,
그런데
아.
일로 와.
먹어도
와, 모건이, 오, 모,
모왕, 일로 와, 와, 일로 와.
모건 모건을 해결 못해요.
아, 제발!
모건을
아!
와,
케이티롤스터 quadra kill
와, 상대 천하 대장군 모건을 물리쳤다.
대수티!
케이티롤스터.
장난 먹으면 뭐해!
이게 바다용의 영혼만 아니었으면 분명 장로 드래곤 버프에 터지고도 남았을 에이치피였는데 계속 핑퐁이 되면서
에이스 만들어서 빼면 그만! 대수티!
와,
비벼졌습니다.
야, 이걸 오 분을 쪼네.
진짜
오 분을 오 분을 이했어요.
와, 야, 진짜 게임 끝날 뻔했다.
오 분을
저 암바사한테 둘 다 말렸으면 진짜.
어디 어디 선정 올 한 해 최고의 혈전.
야,
오 분 최고의 오 분.
에 꼽꼽힐 정도의 양쪽에 다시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케이티.
신민재, 너를 믿는 나를 믿어! 잘했어. 다시는 그러지 마. 제발.
한방임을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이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지.
너무 힘들어, 진짜.
이제 사십 분대 경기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의 그 힘에 대해서도 일단 경기하면서 압박 중.
내가 보고 있는 게 엘이씨인지 엘씨케이인지 모르겠어.
결국 난전 끝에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지지.
케이티롤 일 세트였습니다. 사십삼 분 사십팔 초의 경기 일 세트 끝끝내 케이티 잡아내면서 일 대 영으로
데스팅. 캐스팅의 캐는 진짜 캐리할 때 캐가 맞다니까. 어지럽네요. 저 유럽 경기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
그때 보니까 참 경기가 너무나도 힘겨웠는데 이제 이어지는 이 세트의 밴 픽을 살펴드리죠.
자, 밴픽 시작합니다. 빰, 빰,
써줄 수 있는 챔피언이 나와도 굉장히 조합적으로 좋기 때문에
어! 어머!
오! 좀 다른 느낌이었는데.
우와, 요릭이다.
뽑을 테면 뽑아봐란가요?
어머! 진심이야, 클레드?
그래서 이렇게
아트록스?
예. 음,
진행돼갑니다.
아트록스.
보십니까?
클레드 보고 방금 포도당 진심이야?
뭔가 조합이 이렇게 조성되는 과정에서 조합 브레이커라고 할까요?
<laughs> 보고도, 보고도 구라가지고 안 믿겨가지고 혹시
그럴 만한 친구들이 보통 top에서 한 번씩 나올 때가 있는데
예.
진심이야?
요릭도 많고 대치구도에서도 센 픽들도 같이 많아가지고 라고 봅니다.
요릭이 그러게 자주 나오네요? 너무 무서워.
예.
음.
아, 포하 고맙습니다.
사실 지난번 경기 끝나고 나서 사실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아,
요릭에 대해서 그 메타 픽이 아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모건이 대, 어, 대응하는 그 피오라 픽에 대해서 확실히 뭐 믿음도 있었다.
포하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음.
와, 포하 많이 써주셨네.
상대적으로 약간 다른 느낌을 받은 것 같은데 어, 보신 것처럼 그 요릭에서 뭔가 영감을 또 역으로 또 받았던
너무 감동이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케이티 하나 둘 셋. 케이티 화이팅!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예
더가 잘하자. 어? 더가 잘하자.
지켜봐야겠죠. 교환을 잘 해놔가지고 일단 밀어냅니다.
그만 그만 사고내.
어,
아니 근데 진짜 네가 <laughs> 잘해줘야 돼.
를 내주려고 선택했던 이즈리얼.
너가
폴루가 또 렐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많은데 이랩을 먼저 찍습니다.
힘내라. 그러니까 호전적인 거는 좋은데 호전적인 건 좋아.
케이티 올스타. 음. 그리고 계속 상대편 압박하고 있는 가운데 자이라는 좀 아래쪽 약간 치우친 상황에서 어, 사냥 진행 중이고요.
뭐라도 하려는 것 같으니까 호전적인 건 좋은데 사고만 내지 말라고. 사고 안 내고 호전적이면 얼마나 좋니. 공격적이고.
불이 옆구리에서 좀 빠져나오고 있는데
예.
이거 먼저 걸면
오랩 상황에서 들어갑니다.
일단 비디디
어
그리고 아,
비디디 비디디
어머 어머, 비디디 여기 있으면 안
들어갔어요.
비디디
되는데?
비디디
예.
어머!
살았고요.
와, 가운데가 뚫렸죠 그냥.
어?
피터도 뒤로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는 각
어머!
매호
자체가
아 이거 매혹 맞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이렇게
예.
아,
딱 싸먹히는 각이었어요 애초에 지금.
어? 나요?
처음에 그래도 아 렐킬이라 다행이다 했는데 이게 아리, 아립으로 들어가면은 아 또 개빡치 <laughs> 개빡치는 경기 사십 분 동안 또 이제
예. 그래서 되게 침착했죠 오케이저축은행 보니까 음. 되게 그냥 계승을 했네요 깔끔하게.
좀 이즈레오나 이즈레오나 자이라.
누, 눕는 거 봐야겠네.
더
요릭 마누라가
음
어, 한 발 더 들어갔습니다.
누구예요?
이게 원래 마녀 뽑은 타이밍에 바로 죽거나 이러면 좀 많이 기분 나쁘거든요.
퍼스트 와요. 지금 이 상황인데
와, 이거
어?
예.
아, 이거 그대로 갑니다.
어?
깔끔하게 죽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게 마녀를 오래 살려두면서 계속 그거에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도 아까 말씀하셨
아 요릭 궁이에요? 아 궁 쓰면 소환하는 애 마누라 그래요?
그래서 킬을 먹었는데 그 다음에 뭐 연달아서 무언가를 더 제대로 하지는 못했습니다.
아 마누라 쿨이 엄청 길어요?
피터가 순간적으로 집을 끊으면서까지 집요하게 쳐다봤던 기대하고 뽑았다고 봤던 요릭의 그런 파워가 살짝은 뒤늦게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gasps> 삼 분? 헐. 마누라라는 게 웃기다. 약간 요릭의 생김새랑 너무 찰떡인 호칭인데 마누라?
음. 다시 보시죠.
마누라래. 아 쟤가 마누라 아니 쟤예요 혹시 저기?
이게 분명 집을 끊으려고 앞으로 가는 과정 속에서 타워 한 대 맞고 하다 보니까
저기 공포 공포 쳐놓고 있는 애? 혹시 저 저기 저 따라다니는 쟤?
커즈의 속도도 훨씬 빨랐고요.
아니 요리 <laughs> 잠깐만, 괴물 신부잖아.
부랴부랴 커버를 해주려고 하지만 늦었고 음.
유령 신부잖아. 이거 완전
그러면서 그냥 여기서
결국 유충이 그냥 잔반이 남아있는 상태가 돼버려서
비에고 아내가 요릭 마누라가 된 거임? 그 비, 비에고 스토리는 대충 알거든요?
예. 어,
<laughs>
네,
네.
막장인데.
레이 쪽도 살짝 맞댔었고
<laughs> 믿을 수 없어서 여쭤본 거예요.
탈리아가 mana가 없다 보니
아, 영혼이 세 조각으로
캐스팅이 계속 모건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마녀가 있고 없고가 커가지고
나뉘었는데 그중 하나가 요리궁에 들어가고 다른 하나가 그웬에 들어가서 바, 비에고가 그렇게 그웬을 죽이고 싶어 하는구나.
어, 그래서 아까까지 좀 밀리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한번 잡아낸 이후로는 굉장히 잘 밀어내주고 있죠, 캐스팅이.
아, 아.
예. 보고 있는 모습이었다가 이제 귀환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하나가 세나. 아!
그렇구나. 어쩐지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해요.
자, 그 사이에 아리도 미.
삼 등분의 신부 누구야?
오케이 브리온이 좀 진격을 해보나요? 아까 클로저가 교전 과정에서 킬도 잘 먹고 라인전 리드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일단 당장의 코어 차이는 좀
예.
아니, 아니,
납니다.
계속 보고 있는 bottom 쪽.
아, 개웃기네.
만약 그런다고 했을 때 못 가게 하려고.
예. 음.
바덕이랄 뻔했어.
근데 그러다가
그러다
어어어.
예.
가버리면 예.
근데 마녀와 함께라면
어.
아, 아, 마누라 꺼내는, 마누라 꺼내는 거 반칙이지.
여기도 일종의 그 사랑 커플이거든요.
아니, 아트록스 마누라 없어?
어, 근데 오 이거 벽
치고
아트 솔로예요?
아리가 눈치는 보고 있는데
아, 진짜요?
그래서 다시 미드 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캐스팅이 일 킬 먹여주고 값어치를 꽤 비교하는 편이잖아요.
판테온이라 뭐라고? 이거 무슨 소리야? 혹시 이거 무슨 소리예요? 아니, 현관서사였던 거야?
야, 이거 판단이 참 대단했네요. 아트록스를 붙잡으면서 하는.
아니, 타릭이랑 바루스만 그런 게 아니었단 말이야?
어쨌든 여기 궁극기가 사용이 되면서 그 이후에 있는 그 top에
그런 방 아닙니다.
오늘 어떤 액션이 나오든 양 팀이 온, 온 타이밍에
어, 빨라요.
투패도요?
맞춰서 마녀랑 같이 때리면 세긴 세죠.
거짓말하지 마. 구라, 구라치지 마.
음.
투패가 무슨.
다른 챔피언하고 같이 비유돼서 불리는 챔피언이지만 어쨌든
아, 빨간 약 먹은 기분이야. 머리 개 아파.
유충을 일단 치고 있는데
어머.
예, 그냥 한번
유충 다 주는 거 좀 기분 나쁘거든요?
홀루를 한번 쳐봅니다.
예, 근데 그러다가 피터
피터도 깊었고요.
괜찮나요?
이거 레오나 빨리면 안
예, 어, 못
예,
되는데?
나올 것
피터
어머!
같은데요?
네.
잡힙니다.
이게 탈리아가 멀어가지고 어,
얘들아! 왜 그래? 아이즈리얼.
어느 파도 뒤로 또 잡힙니다.
어, 예, 어,
야, 잠깐만!
포도당
아, 왜 저래, 진짜.
근데 탈리아가 왔어도 이미 본대가 쓸렸죠?
아!
회전격 한 번 더!
비디디 등장 트리플 먹고
시원시원한데요? 시원시원합니다.
전멸은 있긴 한데
여기서 이동하면서 매혹
왜요?
와,
들어갑니다.
와우!
와.
비디디가
와!
어디!
비디디
아, 까비! 아!
참, 짱 비디디를 아군의 지원 사격도
그런다.
아니, 돌멩이
좋았고
와, 일 대일 아니었나요?
한 대만 더 맞았으면, 아!
<laughs>
아니었어요.
아, 머리 개 아파.
대장전인데 그렇죠.
아.
아니었어요.
하지만 상대 진영
뭐 하느냐에 따라서 더 차이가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조금만 잘 해보자. 정신을 좀 차려보라고.
아, 케이티의 이 선택.
승점 관리를 안 하려, 안 하고 싶나봐.
어, 이건 또 드래곤도 바로
아니, 질 땐 이렇게 너무 쉽게 져서 너무 약간 기분이 너무 안
기도 하고
또 약간 캐스팅도
좋은데? 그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왜 어렵게 이기고 쉽게 지는지 모르겠어.
한 명 후퇴.
후퇴로 가.
조금만 더 해보자. 화이팅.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봅니다.
조금만 더 잘해보자고.
알면서도 못 나가는 아, 케이티의 상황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려.
좀 신경을 쓰고 이렇게 천천히 정리하면서 케이티도
정신을 차리고 게임을 하자고, 우리.
해야죠. 뭐 잡아야죠 일단.
일단 붙어요.
잡고 잡고 뭐
다 붙어요.
레이드 가자.
이게 좀 비벼지면은 클로저도 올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우리 지금 알피지 중이야.
어,
야, 어, 캐스팅이 좀, 어, 아프긴
야, 근데 료릭 너무 센데?
합질이 합질이 세긴
아픈데
아, 비디디 이거,
센데 그래도 잡고
어.
아, 이거 잘 깔았다.
잡았죠?
Good, good.
그리고 그냥 바론을 찍나요 혹시 막, 막으러 안 가고?
연달아?
아 근데 그건 좀 <laughs> 상대가 속도가 지금 벌써 저쪽이라 좀
아주 그냥 용 먹고 집 털고
아,
오바긴 하네요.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그냥 여기
그냥 바로 먹어
아,
육유충으로
그냥. 어.
이게 분명 그런 생각편에 속하고 근데 상대가 또 poking 바루스라서
아, 잠깐만. 여기저기 다 터지네.
와 그러니까요.
그냥 바로 바론을 치는 게
의지 꺾이긴 하거든요.
그만큼 정말 불리하고
맞았으려나? 요릭 잡자마자 바론, 바론 달리는 게 좋았으려나요?
하다는 얘기가 나올 만한 격차네요.
너무 불리해요 계속.
이번 어때요?
어, 서로 보긴 했어요.
근데 알이라서 대시기를 어,
이번 어때요? 이번에 아리를
아리, 아리, 아리.
어떻게 할지
불량대주 썼고
쿠키 잘 뺐고요.
왔다?
같이 오는데 여러 오는데 어?
왔다?
제발, 제발, 제발.
만약에
뒤에 한번 뚜껑이가
어,
연계, 아 근데 연계가 돼야 되는데
한번 터드렸고요.
아, 진짜 아리 너무 얄밉네.
클로저가
와
달려와서 한번 봅니다.
와,
한방
그리고
아, 제발.
와,
단단해.
이번 전투 문제!
아리도 단단해가지고 잘 죽지도 않습니다.
캐스팅이 한번 이리저리 돌려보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아,
이막타지!
잡고
아, 세상에.
그냥 점사 당하는 거죠.
아, 그래서 파도 끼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나를 밟고 가라. 한참 남았어요.
얘네를 어떡하면 좋지, 진짜? 근데 사실 저는 커즈라서 믿은 거지만 자이라 정글을 그냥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우리 팀에 왔던 정글러들 다 잘하는 정글러들이란 말이에요. 작년에 커즈, 작년에 표식도 너무 잘했었고. 근데 자이라를 그냥 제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냥. 자이라는 사실 너무 에이피인데 썩기도 잘 썩고 몸도 약해서 아 그냥 애들 탓하기 싫으니까 피트, <laughs> 픽 탓하는 거지. 오늘 약간 좀 아직 좀 저, 한 맞추는 단계인가? 누워 하는 픽도 못하고 <laughs> 누워 하는 픽해도 지고 굴려 초반에 굴려 하는 픽해도 져. 그니까 우리가 잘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어 니네 잘하는 거 해. 근데 사실 잘하는 거 해가 언제까지 <laughs> 될지는 모르지. 그래도 뭐 이 뭐 응원하겠다지만 일단 오늘 이겨봐. 이기고 피드백 하고 해봐.
다른 건 상관이 없는 게 홈그라운드 매치 때 무기력하게 지지만 마라.
<gasps> 제일 끔찍해. <laughs> 제일 끔찍해요. KT 밴 픽 공식. 밴 픽을 기가 막히, 막히게 함. 이런 경우는 두 가지예요. 이기거나 개못해서 지거나. 케이스 투 밴 픽을 진짜 뭐 이렇게 하냐? 화가 밴 픽을 진짜 화나게 함. 짐. 백 퍼센트 확률로 짐. 케이스 쓰리 이게 맞나? 이김. 근데 이제 제가 누누이 말하는 거지만 밴 픽은 결과론이다. 포도당. <laughs> 밴 픽은 결과론이다. 비디디가 해줬을 가능성 농후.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방금 전 경기는 훨씬 더 깔끔했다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좀 자신감도 있을 것
음, 그러니까요.
기분이 너무 나빠.
같고요.
음,
역시 이렇게 뭔가 진짜 잘하긴 합니다.
깔끔하게 졌어. 맞아요. 클템님 말씀이 맞아요.
짝소리 났죠?
깔끔하게 졌어요.
네.
그리고 뭐
밴 픽 시작합니다.
이게 훨씬 더 또 팀한테도 큰 힘이 되고 그리고 제이스 칼리스타?
음.
어?
음
칼리스타 밴을 블루에서 하네?
이러면 그냥 제이스 밴하는 게 깔끔하겠네요.
이거는 그래도 레드 사이드 오!
어?
애쉬 밴이네요?
근데 이런 식으로 연해요?
제이스를 풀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이스?
이거는 자존심 문제입니다.
어, 제이스 풀리긴 했는데?
예.
이유도 있는 건데 사실 팀에 따라 선수에 따라 열어줄 때가 있어요.
어,
음.
뭐 예를 들어 bottom 쪽에서도 뭐 효과적으로 써질지는 또 문제인 거라서.
제이스. 민재야 보여주자. 민재야 이거
어, 네.
언제나 롤이 그게 문제잖아요.
맞죠.
보여주자.
그러니까 상대가 그냥 아, 그러니까 사이온 제이스 극한으로 가면
아니 근데 바이를 니네가 써야지 왜 바이를 밴하는 거야? 음, bottom ban을 하려나요?
엄청난 하드 캐리를 할 수 있는 챔피언은 또 아니어가지고
아, 당, 당연하지. 아니 내 말은 원딜.
하드 캐리는 그러니까 빅토르가 발이 느려서
음, 진?
네.
캐리력도 정말 좋고
<laughs> 이런 것만 잘 맞추네. 아,
가능성 계속 열어놓고.
혼자 했고 케이티 쪽에서는 사일러스가 있으니까 우리가 노틸러스를 하기엔 좀
무당 어떤데? 어떤데? 무당당 어떤데? 아, 빅토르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개인 진짜 개인적으로.
네, 조금 위화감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제일 무난한 건 이제 딜 밸런스까지.
오!
갈리오네요.
그래서
아, 아 <laughs>
음.
진짜 안 해.
아?
예?
어떡해.
가는 아니고
아,
예.
<laughs> 갈리오도 충분히 상황을 만들기엔 최적화된 픽이 될 수 있거든요.
진심이야? 알겠어. 한번 믿어볼게.
맞아요, 맞아요.
다들 버티기도 막 힘들고.
어머!
오! 불에!
와, 불의 드레이븐?
그래서 캐스팅 선수가 인터뷰에서도 언급한 만큼 비디디의 짐을
나 저거 약간 트라우마 있는데?
그래서 언뜻 봤을 때는 케이티가 극한으로 하면 좋은 구석도 많은 것 같긴 한데
그니까요, 우리 졌잖아. 야, 어떡해. 나 무서워.
예.
제발 적당히 잘하자.
그냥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이 더
케이티 하나 둘 셋. 케이티 화이팅! 아, 제발. 나 너무 간절하다 얘들아. 너네를 믿는 나를 제발 헛되이 하지 말, 말아줘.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초반부터 때가 이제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내 믿음을 제발 배신하지 말아줘.
분명 밴 픽 쪽으로 많이 도전을 하고 실수하는 장면도 많이 나왔잖아요.
이번에는 진짜 너네가 해줄 때 됐잖아.
예.
언제까지 보성이 형이 해줘.
오히려 거기서 수동적인 픽을 주기보다는 기죽지 말고 더 잘해봐라 하고 이런 앨리스 같은 픽을 쥐어준 것 같아요.
그치? 보여줘야지. 보여줄 수 있지? 윤수 대답해봐. 있어 없어?
딱 그건 것 같은데
음.
있다고 했어 지금. 젤리스로 끄덕끄덕 했어.
일단 조합의 난이도는 좀
복권 그냥 찢어버려.
bottom이 중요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정글러들도 내려오는 동선이고
뭐 그 긁지도 못하게.
음. 그래서 다시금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건입니다.
비디디한테 해줄 말 이거밖에 없지 뭐. 고마워. 미안해.
자, 미드 쪽에서 여전히
응원해. 조금만 더 해줘.
결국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도 할 말은 있겠지만 나중에 드래곤이 더 좋을 때도 있겠지만 어쨌든 유충 쪽이 더 굴리거나 주도권 면에서는 좋기 게임 내내 재미있는 요소긴 하겠죠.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근데 솔직히 비디디한텐 좀 미안해. 다른 애들한텐 별로 안 미안해. 아! 안 미안해. 맞아.
그렇죠.
비디디 때문에 여기 묶였으니까 안 미안해.
조금 이제 꺾는 과정들 보자마자 아, 코치 피터가 그리고
오! 그래서 와 저거
불, 불, 그렇지!
일 대
어렵다.
그렇지!
잡았죠.
그렇지!
와 물론 화덕도 고립되긴 했어요.
안 돼!
아, 이렇게 교환.
콜로가 일 점 사 제대로 날렸네요.
그래도 복권 찢어서 다행이다. 아,
네.
한 커즈
모르, 아, 그래도 카이사 안 죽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라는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선상으로 보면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이 위에서 성과를 냈어도 거기서 빠진 것들은 좀 있었으니까.
아무리 이득이라 해도 어쩔 수 없나 봐. 사람은 약간 욕심의 동물인가 봐요.
그리고 불의 복권이 찢어진 것도 크고요.
그래도 유충 여섯 개 먹으면 good.
그렇죠. 결
우리 내
어떻게 하죠?
어, 들어가 보나요?
뒤로 빠져서 욕
건 우리
네네.
먹습니다.
거임. 화공룡 우리 거.
사이온 궁이 아직 오!
그러다가
오?
잠시만요.
코치
오!
우와! 제대로 커팅!
이러면 불도 없습니다.
이거지!
그러니까 교전의 좀 핵심이라고 볼 수도 있는 뽀삐라든가 사이온 궁들이 없었던 게 피리로 활약하기에도
드레이븐 그냥 복권 그냥 이어붙이지도 못하게 찢어버려. 내가 말했잖아요. 복권은 긁기 전까지가 제일 행복하다니까?
그래서 위치도
우리 그냥
어?
잘 잡아야 되는데
드레이븐 행복하게 해준 거임.
어? 어?
완벽하게 불 왔어요.
근데 사이온이 일단 가운데를 커즈가 점멸이 있긴 하거든요.
어, 진짜.
신짜오 쪽.
근데 커즈가 참았죠?
네, 신짜오 버텼고 그리고 원딜 일 대 일!
오!
그리고 붙어요.
버텼어.
원딜 일 대 일! 일 대 일!
파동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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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동과
야, 원딜 일 대 일 하는데.
와! 그래도 일 대 일!
아!
파동과 잡히고
아 물론 뽀로로 보자. 네. 근데
러브샷
커즈는 어떤가요?
이런 구도에서 나피리가 좀 세긴 센데 어
데려갔어.
근데 뒤에 캐팅 왔어요.
최대한 어 이거 한 방이?
제발, 제발, 제발,
와!
캐팅 왔어요.
제발.
와!
커즈
와! 와!
그래도
한 방.
아!
아 이게 마지막에 그리고 약간 평타 모션이 나가다가 취소된 걸로 봤는데요.
아니 평타!
에 약간 애매해가지고
평캔이 이렇게. 아 잠깐만.
어,
아
예.
어 그래서 원딜 간의 일 대일 대결도 정말 멋있었고, 와, 이 드레이븐은 드레이븐이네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방금 거 너무 아까워. 아니, 분명 우리가 죽이는 건데 우리가 더 빨랐는데 우리 우리 평타가 더 빨랐는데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게 아이템 격차가 분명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층 더 기대감이 생기겠죠.
아 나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마음이 너무 힘들다.
음. 일단 여기서
예.
와 나 지금 심신미약.
이런 교전에서 그런 궁들의 변수가 좀 큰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평타가
심...
아, 아, 아! 네.
아!
예, 뭐 저런 상황도 있는 거고
음.
역시 아슬아슬한 승부.
이게 왜 캔슬이야? 이게 왜 캔슬이야?
오늘 쉽게 가지 않습니다.
가 세우고 있는데 특종인데
갈리오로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출연 잘하기?
그리고 드레이븐도 지금부터는 그래도 나름 좀 자신감이 있죠.
와타시가 키타 잘하기.
유지력도 좋고.
이미 마, 이미 다 해준 것 같은데?
전령이나 용까지는 들었던 어깨로 밀고 들어가니까
다시 방망이 방망이로
에!
안 돼!
돌을 날립니다.
야! 담장! 투랍!
그리고 나서 용, 용쪽, 용쪽.
그러면 한타 끝이죠.
아니!
이러면 용을 오케이 브리온
네, 날린 순간 끝인데.
어
먹었고 들어가요.
어, 와!
아, 와!
어, 진짜 잠시만요. 진짜 궁 믿고 한번 들어가고
근데 같이 들어왔는데
남필이가 남필이가
이게 그래도
비디디, 비디디 뒤쪽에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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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서 과연 나피리가 활약할 수 있나요?
한방 핑퐁하면서
잠깐만! 어?
한 방이
뭐지?
잡았습니다.
세거든요. 지금 한 방이
어, 뭐지? 뭐야?
어 잠시만요.
엄청 세고 모건이 들이대고 그리고 한 방이 그냥 어우 그냥 한 방 입장에서 다 들이대기만 하면 딱
모거리 대략 다
헉,
잡을 수 있는.
탈수 없죠.
아니, 이게 우리가 왜 졌지?
스킬 연계는 잘 되는데 이거 상대 서폿을 잡기 위해까지 치면은
어,
어, 이거
많이
아
오케이 브리온이
치는데요.
빠른데, 이거?
근데 너무 버스트를 하나요 혹시?
잠깐만.
아 이거 그냥
너무 버스트.
칠레말레, 칠레말라 하다가 열심히
먹자는 콜이 나온 것 같은데요.
먹는
그러게요.
치는데?
버스트?
어, 우리가 먹었다.
어?
실제로 속도가 그래서
잡았습니다.
Good.
근데 다음을 봐야 돼요.
클로저 뒤, 클로저가 뒤.
꽃을 꽃을
한타를
꽃이, 꽃,
어?
좀 더 봐야 됩니다.
치, 꽃,
어
돌아갈래 돌아다 빠집니다.
꽃, 꽃.
잠시만 이거 오히려 싸먹히는 구도가 나올 것
예, 예,
안쪽으로 들어가는 한방.
같은데요?
어, 잠깐만.
예. 아 그래도 안쪽에서 일단
한 방에 한 방.
한 방에 한 번수.
드레이븐이 터뜨리긴 했는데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왔다
위로 더 있고
영호.
갔다 하면서 네, 모건이 근데 버티고 다시 싸워요.
한 방 계속 때릴 수 있나요?
아,
일단 이거
클로저가 버텼고.
잠깐만. 아, 미친.
이게 긴전투를 봐야 됩니다. 사이온이 계속 버티고 있고 어그로 핑퐁이 되고 있어서 조금 더.
자, 그러면 뒤에 뭐 체력이 좀 줄어났는데
어
어 그래도
비디디,
정말 잘
다시
어,
들어갔어요?
비디디,
비디디!
와 안쪽에서 기가 막혔고 와 교전은 또 정말 야무지게 했네요.
비디디 들어가면서 전멸 뽑았고
와 이게 비디디를 필두로 밀고 들어오니까
제발, 제발. 비디디.
아 그리고 애초에 아타칸을 그 먹는 데 있어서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이 생각보다 늦게 왔어요.
너무 힘들어. 비디디.
맞아요.
와 이제는 진짜 누가 더 준비해온 조합의 컨셉을 잘 보여주느냐가 승리의
아유, 다시 또 좋아졌어. 그냥 좀 쭉 좋으면 안 되는 건가?
네.
아, 킹디디.
핵심일 것 같네요.
그리고 비디디가 해주는 게 표시가 되고 있고요.
그러네요.
대왕디디.
갈리오로도
와,
이거
아니 갈리오가?
미쳤다. 드레이븐 이제 빠빠이.
물론 신짜오궁도 빠졌기 때문에 다시 들이대기 붙어 있어요.
여기서 한 번 없는데 도발 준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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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온, 사이온,
제발, 제발, 제발,
사인을 때려, 사인을 때려,
점사, 점사.
사일러스!
사인을 때려.
근데 커버, 바, 예.
영웅 출연.
아, 어,
그다음 비디야 좀 퍼져.
어, 안쪽,
안 돼, 안 돼! 파도, 파도,
클로저.
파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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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덕.
불, 불, 불.
남
아, 일단 서로 교환.
러브샷.
근데 그래서 나피리
아래쪽 와 한 방에
나피리가
물어,
뚝배기 와
남았습니다.
어, 잠깐만.
물어, 한 방,
아, 잠깐만.
나피리가
물어,
아, 잠깐만.
물어요.
물어,
물어요.
아, 잠깐만.
나피리를 물어요.
물어,
아, 제발, 아, 제발.
그리고 비디디 쳐
물어.
아, 제발.
물어 버립니까?
아, 제발.
한 번 더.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이렇게
예.
아, 제발, 방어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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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 방은 잘 우비
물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와! 오케이 저축을 플레이어!
어, 어, 그래도 돌아요.
좌측 시야 지키는 싸움 그쵸? 어?
어, 그래도 돌아요.
어, 왼쪽에서 왼쪽에서
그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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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도는데, 그래도
그리고
잠깐만.
도는데, 성면
저 비디디
아,
비디디, 성면 비디디.
고립됐어요.
갈리오도 위험해요.
어?
들어왔으면
갈리오도 위험해요.
잠깐만.
갈려 위험.
갈리오
어, 근데
가버렸는데, 헛자로.
어떡해. 아, 잠깐만, 어떡해.
사일러스한테 시선이 쏠려가지고 와, 와!
그리고 크로 뒤로 빠졌고, 갈, 갈려 다.
아, 잠깐만.
이러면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물어! 또 물어요!
아, 잠깐만.
계속 물어댔습니다.
계속 물어요!
바닥으로 죽으면 안 돼요.
강아지 소리가
아, 이러면 카이사 어떡해요? 차량!
울려 퍼지다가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와, 이러면 와!
진짜.
케이티 내려간다!
아, 진짜. 아, 진짜 너무하다, 이거.
인엑세스 파괴가 됩니다.
치즈!
오케이.
어머, 어머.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진짜 개빡치는 거 알려줄까요? 위즈 역전당해서 졌어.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쁘네? 위즈 사, 사 대 삼으로 이기고 있다가 구 회 말에서 역전당해서 졌어. 사 대 오로. 아, 너무 힘들다. 마음 너무 힘들다. 그럼 누굴 이길 거야? 아니, 뭐 강팀? 그래, 강팀전이니까 초반에 안 맞춰져 있으니까. 뭐 피터랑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그럼 이제 어떡할 거야? 플옵은 갈 수 있겠지. 아니, 근, 아, 요즘에, 아, 진짜 모르겠다. 지금 합이 좀 덜 맞춰진 건가? 플옵을 못 가려면 구 등 십 등을 해야 되는데 그건 아니, 아니겠다, 이, 아니겠다는 거죠. 너무 슬퍼요. 너무 속상해. 응원하긴 하지만 화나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러니까 약간 지금은 화가 안 나고 슬퍼요. 그냥, 그냥 슬퍼. 너무 슬퍼요. 너무 속상해. 갈리오가 딜 일 등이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진짜로. 그럼 안 되는 거잖아. 그게 제일 슬퍼요. 그니까 오늘 경기를 보면서 속상했던 게 그거예요. 힘들게 이겨. 그니까 유리한, 유리한 상황을 힘들게 유리하게 만들어. 근데 너무 쉽게 져. 어떻게 해야 되지? 작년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지들이 잘하다가 마음 급하게 먹어서 넘어져가지고 지는 느-, 그래서, 그래서 그때는 화가 났다? <laughs> 작년에는? 근데 올해는 어, 좀 잘하나? 이러면은 먹혀요. 뭐, 무슨 말인지 알, 약간 어, 좀, 어, 이거 좀 괜찮나? 좀 괜찮으려나? 이러면은 이렇게 먹혔어. 비교하려는 건 아니었지만 아무튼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다. 그래서 속상하다는 거였어요. 작, 작년에는 그래서 화가 많았고 올해는 속상하다, 슬프다. 그냥 슬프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 슬프다. 자, 분위기 전환 겸 여러분 제가 어제 밤에 뚜따한 거 볼래요? 우리, 우리 앞으로 화력전 해야 되니까 제가 짠! 어떤? <laughs> 어떤 어떤? 좀 괜찮? 예쁘죠? <laughs> 흑화했대. <laughs> 독이랑 암기 쓸 것 같아. 아, 레알 흑화당. 에라이.